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전하는 빠르고 정확한 암호화폐 뉴스레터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아침에 신나게 녹음을 했는데 마이크가 문제 있었던 관계로 하나도 녹음이 안 돼서 다시 해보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제 비트코인은 이렇게 좀 횡보해주고 있고, 우리가 좀 기대하고 있는, 제가 이제 보고 있는 view를 짧게 이야기를 드리면, 저는 요번에 48K가 여전히 고점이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이 요 반등이 나올 때 2월달 alt들 우리가 기대하는 XRP, 이더리움 이런 게 가주면서 다시 비트는 좀 빠질 것 같다. 32K 뭐 이렇게 한 30% 정도 그렇게 좀 보고 있는 view를 갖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고, 지금 이제 오르지 않은 alt들 몇몇 개들이 좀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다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crypto 공포지수 보면 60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중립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여기를 잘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탐색에서 보면 비트코인 지수가 이제 이런 식으로 검색해 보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 고점을 한번 찍었다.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흐름이 다시 하락을 해주는 그런 흐름으로 좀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CMC 가상자산 공포지수 비슷하고 인플은 2%대. 그래서 그렇게 막 지금 우리가 알트장을 다음에 준비하는 흐름으로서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고 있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CNBC 인터뷰에서 XRP ETF 관련해서 말을 아꼈지만 비트코인 이외에 다른 현물 ETF가 출시될 걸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 이외에 다른 현물 ETF들 당연히 나올 거다라고 좀 보고 있고, 블랙락 CEO도 말을 아꼈었죠. XRP ETF 질문에 대해서 말을 아꼈고, 여기 이제 비트코인 ETF 하는 기관의 트위터인데, 여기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외에 다른 이제 L1 솔루션들이 엄청난 잠재를 갖고 있고, 이런 것들 지속적으로 지원 모니터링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다른 ETF가 나올 거라는 걸 좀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의 현물 이쪽에 선물 쪽과 보면 지금 다시 선물이 다시 소폭 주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OI도 방향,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지금 잡히지 않는 거예요, 크게. 그 다음에 펀딩 레이트 과열이 안 돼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의 지금 이제 차트에서 보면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여기 0.786 비트코인은 <clears throat> 시기로는 midterm은 여기였는데 많이 빠졌기 때문에 산이 높고, 그 다음에 고리 잠깐 급하게 빠졌으니까 다시 산이 높았던 거고, 다시 산이 높았으니까 또 다시 깊게 또 눌러줬던 거고, 여기. 그래서 비트코인 2020년대 우리가 여기에 머물러 있는 거고, 시기는 이때는 여기다. 이렇게 좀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여기를 볼 수 있고, 여전히 0.786의 고점이 닿았기 때문에 여기서 그 고점까지 가는데 448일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539일이 나왔고, 그래서 대략 2020년 버전으로 간다라고 하면 2025년 3월 30일 정도가 비트코인의 고점이고, 만약에 첫 번째 사이클로 가면 2025년 6월 30일이 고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서 한 1년 한 절반, 1년 한 5개월 정도면 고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alt 랠리들이 엄청 일어나겠죠. 여러분들이 어차피 이제는 상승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몇 개월 지금 비트코인 조정하냐 안 하냐 이것도 크게 고민이 없는 거예요. 뭐 한 4개월 정도 조정, 이때는 한 좀 짧은 조정일 거예요. 이때는 한 3개월 정도 조정, 3, 4개월의 조정이면 끝난다. 어차피 그때는 그럼 사야 되는 거죠, 시기는. 그리고 비트코인이 제가 단기적으로 지금 이게 8시간 봉인데 8시간 봉에서 MACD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상승, 상승, 이번에 고점 나오고 지금 깊게 다시 하면서 지금 다시 이 크로스가 나오려고 해요. 그래서 이때 나오면 이번에 dead cat bounce가 한 4만 뭐 4,045K 뭐 이 정도까지 나와요. 그러고 나서 이거 진짜 뚫고 올라가면 이번에 메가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렇지 못하면 여기 롱 물량이 또 많이 쌓이고 그러면 당연히 눌러주겠죠. 안 가고 사람을 태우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눌러주면 요번에 45, 그 8K가 고점이 명확하게 정해지는 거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이 지표에서도 9일봉짜리 지표에서도 지금 명확하게 여기 midterm을 찍고 그 선이 크로스에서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내려갈 거다. 모든 지표가 다 이런 건 아니고 여러 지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라서 물론 틀릴 수도 있지만 이게 이렇게 되다가 다시 꺾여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가 여기서 해갖고 펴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누구도 모르긴 하지만 일단은 여기서 꺾여서 내려가고 있는 거는 아주 전형적으로 midterm이 나왔다라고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이제 dominance 지수 보면 제가 여기서 좀 정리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2017년에 대불장이 나왔고 그 다음에 다시 상승 나오고 그 다음에 2020년에 그 알트장, 소 알트장이 나오고 이제 pre alt장이죠. 그 다음에 2021년 본격 알트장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에너지를 모아서 비트코인이 또 이만큼 상승해줘요. 근데 추세를 보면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이 고점은 넘지 않았죠. 그 다음에 여기 90%짜리 넘지 않고 낮췄죠. 그 다음에 다음에도 또 여기를 낮춰서 여기 저항치 맞다가 그걸 뚫고 여기까지 또 안 갔다라는 거예요, 요번에. 그래서 주요 포인트는 점점 alt들이 시장에서의 그 장악력을 넓혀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랑 이렇게. 그러면 요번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트장 안 나오고 끝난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이 있잖아요. 지금 시장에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비트코인 여기서 더 간다는 메가폰 패턴 파와 두 가지는 alt장도 여기서 안 끝났어. 지금 이번에 midterm은 끝났어 라는 장과, 세 번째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view인데 alt 2월 말까지 해서 좀 더 올라간다. 그리고 나서 끝난다. midterm은 그렇게 보고 있는, 저는 이제 비트는 끝났다라고 좀 보고 있고, alt는 2월 달에 이제 한 번 더 올라간다는 좀 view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게 맞을지 누구도 모르지만 일단은 제 방송이니까 저는 이제 제 소신 발언을 해야 되겠죠. 틀릴 수 있어요. 근데 틀릴 수 있어도 여러 예측을 하고 거기서 맞춰 나가면 되니까 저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두고 제 주요한 메인 시나리오를 가지고 거기에 대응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나랑 도반분들에게도 늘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하면 dominance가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는데 dominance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alt가 결국 점점 점점 높여서 alt가 이런 식으로 아래로 시장을 확대해서 가야 되죠. 근데 요번에 이게 안 빠졌어요. 그러면은 요번에 하락장이라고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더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비트가. 아니면 여기까지밖에 안 가요. 그러면 그 장이 빠질 때 보통 alt가 더 빠지면서 비트가 올라가줘야 되는데 비트가 올라갈 폭이 요거밖에 없다는 소리야. 아니면 우리가 첫 번째로 예상했던 이 alt장은 점점점 추세가 아래로 간다라는 이론을 깨고 여기서 다시 여기로 가서 이렇게 된다라는 소리잖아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추세 따라 이렇게 올라간다. 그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빠진다. 물론 이렇게 쌍고점의 형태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의 추세를 보면 이런 식으로 가다가 낮아지고 있는 게 현재 흐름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제가 예상한 흐름대로 여기까지 좀 빠져주고 여기 정도까지는 최소한 그래도 빠져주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빠질 때 비트 dominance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2025년에 메인 alt장이 나오는 가능성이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비트코인의 메가폰 패턴 요번에 한 10만까지 가버리는 ETF 수요의 충격에 의해서 공급이 이제 사라지는 수요가 너무 많아서 그걸 예상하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비트코인 2021년에 비트가 가고 이더 가고 솔라나가 간다. 이제 순환 펌핑 예를 좀 보여주고 있는 차트입니다. 순서대로 좀 이렇게 가고 있었죠. 이런 데서 여러분들 힌트를 좀 얻으시면 되고, crypto total market cap의 이제 그 alt 시총이에요. alt 시총인데 여기서 여기가 이제 조정이 3개월이야. 요때 같은 경우는 더 짧고, 그래서 이때는 거의 1까지 붙여줬었고, 근데 alt들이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많이 올라올 수 있었던 거고, 점점 무거워지니까 요번에 0.618. 그래서 요번 역시 저는 0.618 정도, 좀 더 잘 가면 0.786인데 일단 여기까지만 본다라고 해도 일단은 제가 보고 있는 view가 여기서 alt장이 좀 끝나지 않았다고 하는 view가 alt장이 끝났으면 여기서 이제 빠져줘야 돼요. 그러면 지금 0.5 구간 아래 있잖아요. 그럼 빠져주면 0.382 아래까지만 빠지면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여기서 지금 9%가 빠져야 돼요. 그러면 하락률이 굉장히 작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대략 여기서부터 한 이때는 25%가 빠졌어요. 근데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줘야, 한 0.618 정도까지는 가줘야, 여기 정도 가줘야 한 20 몇 프로 빠지면 0.382까지 빠지면 그래야 조정다운 조정이 나오는데 지금은 여기서 9% 정도밖에 안 빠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여기서 한 20 몇 프로 빠지면 다시 이 박스 안으로 들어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추세 자체가 여기 박스를 돌파했으면 이 위에서 놀아야 되는데 다시 이 아래로 도달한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가야만 빠질 구간도 있다라고 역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좀 그렇게 보고 있고, 여기 좀 도달하고 한 몇 개월 조정하고 한 2월 달에 알트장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한 3개월 조정하면 아까 비트코인 예상했던 대로 5월 한 6월 정도 흐름이면 다시 전고를 복구하면서 가기 시작을 하겠죠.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5월, 6월 정도 되면 알트장도 여기 빠졌던 걸 복구하면서 이 정도 언저리부터 서서히 출발하기 시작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도 좀 차트를 보면 어떤 걸 또 하려니까 네, 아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더리움이 쭉 이만큼 급격하게 빠졌고, 그 다음에 급격하게 빠졌으니까 100%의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다시 거의 바닥까지 다시 또 빠졌어요. 살짝 저점을 높이면서 급격하게 빠졌으니까 또 100%의 상승이 나왔어요. 이 몇 번의 이 반복을 하니까 이때 진짜 지루했던 거고, 그 다음에 절반이 빠지면서 또 지루하게 빠졌죠. 이때 어떻게 보면 이때보다 더 괴로워요. 왜냐하면 지루했으니까. 그랬으니까 요번에 한 100% 정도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더리움이 3000불. 그래서 조금 피보나치 더 붙여준 다음에 과열되면 3200, 300까지 가는. 그래서 요번에 좀 이런 흐름을 이더리움에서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패턴이 좀 있죠. 진짜 힘들게 하는 거고. 자, XRP의 이제 월봉을 좀 살펴보면, 자, 이게 보면 월봉이에요. 큰 이제 거대 삼각 수렴들인데 거의 다 오긴 왔죠. 그래서 진짜 XRP가 똥풀이고 여러분들 정신이 온전치 않고 XRP 커뮤니티도 거의 다 죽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반응도 없고 거의 이제 다 심정지 상태다. 다 많이 포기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오래 투자하고 계신 분들 힘내시고, 이제 보면 월봉에서 거대한 수축을 했죠. 아래도 보면 거대한 수축을 하고 드디어 파란 선이 올라오면서 팽창을 해요. 그럼 월봉에서 팽창을 딱 시작하는 동시, 딱 이때부터예요. 대략. 이때 팽창을 하면서부터 275일이 되면 이 고점에 나왔어요. 이때. 자, 그러면 21년에 또 거대한 수축이 나오고, 또 팽창을 시작을 해요. 21년에. 이때 팽창을 드디어 이제 시작을 하죠. 그러면 또 90일 만에 여기서 고점이 나오고 90일이고 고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보조지표 상에서의 top이 나오는 건 273일이요. 근데 이때 원래 좀 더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안 가고 눌러줬죠. 요때 그냥 눌러주면서 1.3달러까지 밖에 못 가고 눌러줬죠.
그래, 어찌됐든 275일이다, 273일이다 이런 식의 이 월봉에서의 주기 사이클의 답은 나와 있어요. 그러면 현재 지금 크로스는 2024년 9월에 나왔단 말이에요. 이때부터 이제 상승 추세로 접어든 거예요. 9월에 한 0.59불 정도 된 거예요. 지금보다 오히려 높았네요. 진짜 이제 똥풀인데, 자, 보면 지금부터 해서 274일을 보면 언제냐? 2024년 6월 1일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아까 알트 시즌 최고점과 비트코인 최고점이 2025년에 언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XRP는 이때 그 최고점이 한번 이미 나와주고 그 다음 사이클에 넘어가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일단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이클 패턴이 조금 더 확장되면서 더 갈 수 있는 건데, 어찌됐든 뭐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2024년 6월이라고 그러면 이제 5개월 남았잖아요. 5개월 남았는데 이 지표 월봉상에서 보면 최고 피크가 나온다는 소리예요. 이 눌러준 것들은 에너지가 다 수축과 팽창에 따라서 이렇게 됐으니까 팽창이 나올 거니까 대략 여기 비슷하겠죠. 하여튼 올해 뭐 6월, 7월 뭐 이 정도 언저리쯤에 고점이 나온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 지표상으로도 결국에 지금 거대 상승은 이제 앞두고 있는데 이 거대 삼각 수렴은 이제 우리가 보이잖아요. 이건 뭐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리플 XRP가 그동안 발번 발자취고 이게 이제 조만간에 돌파를 해서 움직일 건데 지금 안 움직이니까 진짜 짜증이 나고 기대조차 다 사라지는 그런 흐름이라 지금부터는 제가 <clears throat> 더 이야기 드리기도 어렵고 여러분들이 자, 알아서 투자를 잘 리플 XRP는 방송을 이제 보시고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아, 리플 XRP는 근처도 안 간다 하면 그냥 조용히 가던 길 지나가시면서 <laughs> 투자를 하지 않으시거나 다른 코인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XRP에 욕을 아무리 해봐야 네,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고 에너지만 쓸 뿐이에요. 밥 잘 먹고 에너지를 여러분들 좋은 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리플 XRP 이제 주봉 차트 보면 파란불 여전히 떠 있고, 자, 여기서 지금 거의 지금 여기 하얀색 박스에서 삼각 수렴에서도 거의 지금 왔잖아요. 그래서 2월, 3월까지 딱 가면 여기 끝이에요. 그래서 그거 전에 움직임을 저는 좀 보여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여기서 거절이 나고 있죠. 지금 흐름을 좀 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4시간 봉에서 잠깐 짧게 보면 4시간 봉에서도 거의 이때 바닥이 나왔던 거, 이때 급락했죠. 바닥 나오고 거의 근처까지 4시간 봉도 왔다. 진짜 지루하죠. 거의 왔다라는 거 볼 수 있고, 자, XRP BTC 차트는 이제 우리가 이미 많이 봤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차트지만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에서 이제 이더리움, 솔라나, XRP 이렇게 차트를 좀 보면 이제 위에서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쭉 계속 상승을 해줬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면서 상승해줄 때 XRP 바닥을 계속 붙어 있었고, 이더리움도 계속 바닥하다가 이때쯤부터 이더리움이 먼저 가기 시작을 해요. 이만큼 먼저 갔을 때 XRP가 여기 움직여줬고, 이런 식으로 패턴화해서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2007년 이제 겨울 때, 이 이제 마지막 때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어주고, 그쵸? 비트코인 고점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더는 더 나중에 찍고요. 비트코인 고점 찍고 XRP는 그 이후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해서 달리기 시작해요. 고점이 딱 나오고부터 XRP가 고점이 달려요. 이게 이제 XRP 고점인데 여기 비트코인 고점 나오고부터 달린 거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 고점 역시도 XRP 고점이 나오고 나서 이더리움이 또 고점으로 가요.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돈이 돌아가면서 갔다. 여기서 일로 갔다가 여기서 일로 갔다가 이더는 나중에 마지막 간 거죠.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21년도 흐름대로 가다가 이때 겨울 때 더 가고, 지금 이제 솔라나만 움직였죠. 여기 보면 솔라나만 갔다. 이더리움은 잠잠하고 XRP는 아예 옆으로 심정지 상태고, 이렇게 지금 돈이 돌고 있다. 그래서 요번에도 전 비슷하게 이 솔라나에 갔던 돈이 또 여기로 돌고 그 다음에 일로 돌고 이렇게 돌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이 차트를 잠깐 보면 세이 좀 그 DeFi 관련된 프로젝트인데 진짜 잘 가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741% 오른 거야. 지금 10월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이런 걸 보면 여러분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수 있을 텐데, 저도 이 세이 같은 경우는 잘 몰라서 투자를 못했고, 그래서 우리가 24, 25년 때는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할 때 좀 이렇게 그 신생 코인들 중에 좀 유망한 것들을 몇몇 개를 포트폴리오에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근데 이런 게 지금 이렇게 잘 갔다라고 해서 앞으로도 또 당연히 그럴 거다. 근데 이더나 뭐 리플 같은 경우는 당연히 메이저로 당연히 저는 변치 않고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런 걸 위주로 다 넣는데 결국에 이더랑 리플은 확실히 살아남을 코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주로 가되 이런 계열들, 뭐 아비트럼 뭐 이런 계열들 우리가 좀 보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 한 것들을 도반분들에게 2월달 좀 중하순쯤에 아마 올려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때 좀 올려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도 또 일부 포트폴리오를 잘 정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장에 이렇게 먼저 가는, 많이 가는 알테들을 우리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좀 상대적인 박탈감에서 벗어날 수 있겠죠. 자, 도지코인도 이런 장기 추세 하다가 뚫고 올라가고, 도지 투자하신 분들 있죠. 저는 도지는 별로 이제 투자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뚫어줬다가 한번 눌러줬다가 이때 갖고, 지금도 뚫어줬다가 지금 여기 있는, 진짜 안 오르죠. 개미들이 많아서 그런 거라고 봐요. 한국에도 도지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잘 안 가고 있고, 결국에 2024년, 25년 불장 때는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 있다라는 거 좀 차트상으로 좀 볼 수가 있고, 링크도 우리 포트폴리오인데 지금 여기 있고, 결국에 얘도 주봉상에서 과열이 됐기 때문에 힘을 그렇게 못 받고 있다.
자, 이제 청산맵 여기도 보면 이런 식으로 숏 롱 계속 청산하면서 여기 있다. 그래서 위에 먹음직스럽고 아래도 좀 먹음직스럽다. 112 밀리언 정도 있고 여기도 89. 아래 롱이 여기도 좀 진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또 롱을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 숏 잡아먹으러 간다라고 했는데 롱이 많아졌죠. 그러면 또 숏 잡아먹으러 가야 되는데 그럼 또 롱 먹을 게 더 크면 아래로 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이 계속 유기체인데 지금 또 변수는 현물 시장에서 또 현물이 개입을 해서 계속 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돼서 시장을 결정한다. 근데 이 모든 걸 결정하는 더 위에는 엄청난 막대한 자본에 의해서 이 시장은 통제되고 조작되고 있다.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펀딩 레이트 역시 지금 그렇게 과열 상태가 아니라 녹색 구간이고 살짝살짝 노란 게 살짝 끼고 있고, 이 노란이 더 많이 껴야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이 끼는 형태로 가면 이제 alt 불장이 나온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요거 큰 변화 없고, MVRV 당연히 아직 변화 없고 소폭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다른 on-chain 데이터는 여기서 끝났다라고 보잖아요. 48K. 그러면 얘도 여기 도달 못하고 끝날 거예요. 그래서 이건 비트코인 기반이기 때문에 MVRV가 이번에 여기가 고점이었다라고 좀 보고 있는 편이 좀 속 편하고 맞다고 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alt 시즌 76이 여기 있잖아요. 지금 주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on-chain 데이터는 전 이거라고 보는데, 이게 지금 과열이 돼서 지금 여기 정도 가는, 여기 80에서 89 넘어가는 이 기간, 딱 진짜 일주일에서 한 20 며칠 되는 요 기간으로 돌파하는, 지금 여기 있잖아요. 요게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주는 요걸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대부분은 지금 사람들은 믿지 않고 끝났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저는 절반인 거죠. 중도인 거예요. 비트는 끝났다, alt가 여기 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쪽인 거예요. 이렇게 좀 도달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대대로 좀 잘 되면 좋겠고, 지금 원달러 환율이 좀 심상치 않은데 또 이런 식으로 장기 그 삼각 수렴에서 뚫고 엄청나게 이때 IMF가 터졌을 땐가 이때 이렇게 올라가지고 다시 또 발산해주고 다시 눌러주다가 여기서 거대 삼각 수렴에서 뚫고 올라왔죠. 그래서 22년에 1,400원까지 갔다가 눌러줬다가 개입을 해서 이렇게 있다. 그래서 결국에 뚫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결국에 흘러갈 거라고 좀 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로 위로. 자, 그리고 비트코인 3위 지갑에 큰 지갑 변동은 없다. 이때 ETF 전에 사놓은 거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